요즘처럼 추운 날씨에 먹고 싶은 생각나는 음식.
칼국수 많이 먹는 편이에요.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어요.
여러 종류의 야채를 데쳐서 먹는 음식이에요.
코로나19가 더욱 기승을 부려서인지 올해 겨울은 참 추운 것 같아요. 이럴 때일수록 면역력이 중요하죠. 자, 겨울 추위도 이겨내고 면역력도 높이는 한국의 겨울 음식으로는 팥죽이 있는데요. 팥에는 사포닌, 칼륨 같은 혈관을 맑게 하는 성분과 우리 몸을 이롭게 하는 성분들이 풍부해서 겨울철 많이 먹으면 좋은 음식 중에 하나로 손꼽힌답니다. 자, 그렇다면 다른 나라도 요즘처럼 추운 날씨에 먹고 싶은 생각나는 음식이 있을 텐데요. 인도네시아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겨울이 되고 날씨가 추워지면서 인도네시아에서 먹던 음식 그리워져요.
네? 아, 그렇군요.
네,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박소와 미아얌은 생각나요.
아, 박소, 미아얌. 어떤 음식일까요?
네네. 네, 박소는 라면이나 쌀국수 넣고 비프볼 그리고 숙주나물 넣고 따뜻한 육수와 부어서 먹는 음식이고 미아얌은 칼국수와 다진 닭볶음 비벼서 먹는 음식이에요.
아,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미아얌은 한국에서 좀 비슷한 거는 닭칼국수요.
아,
아,
네,
닭칼국수.
닭칼국수.
네, 네.
맛있겠어요.
맛있겠다.
그래서 겨울이 되면 저는 칼국수 많이 먹는 편이에요.
아, 실마님은 겨울에 칼국수 많이 먹으면서 향수도 달래고 추위도 이겨내고, 자, 일석이조인데요.
네, <laughs> 맞아요.
<laughs> 네. 자, 그러면 다음 베트남이요.
음.
베트남은 날씨가 추워지면 어떤 음식이 생각날까요?
네, 날씨가 추워지면 베트남 사람들이 많이 먹는 음식은 lẩu예요.
러우요. 어떤 음식인가요?
네, lẩu예요. 네, 돼지 등뼈로 육수를 내고 소고기나 닭고기, 해산물, 그리고 여러 종류의 야채를 데쳐서 먹는 음식이에요.
아, 그렇다면 혹시 샤브샤브 같은 건가요?
네, 맞아요. 베트남에서는 추울 때 따뜻한 lẩu 냄비 주위에 동그랗게 앉아서 오손도손 즐겨 먹는 음식이에요.
아, 그렇군요.
네.
러우, 훠궈, 샤브샤브 다 추울 때 생각나는 음식이죠.
어, 네. 네, 맞아요.
<laughs> 네, 그렇다면 이번에는요.
<laughs>
우즈베키스탄이요. 자, 우즈베키스탄은 추운 겨울 어떤 음식을 주로 먹을까요?
네, 날씨가 추워지면 몸보신을 위해 말고기 소세지, 양고기 스테이크, 그리고 꼬치구이, 샤실릭 같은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어요.
아, 국물이 없는 고기 위주로 먹네요.
네, 스프처럼 국물이 있는 쇼르바나 티프텔 쇼르바 같은 음식도 있어요.
아, 네네.
다진 고기 볼과 여러 가지 야채를 같이 먹는 건강한 음식이에요.
아, 그렇군요. 자, 오늘은 인도네시아, 베트남, 우즈베키스탄 음식 중에서 요즘같이 추운 날씨에 생각나는 음식 이야기를 나눠보았는데요. 좋은 음식들 드시고 추위도 잘 이겨내시고 코로나도 잘 이겨냈으면 좋겠네요.
네.
네.
그리고 다사다난했던 2020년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시아언니들TV 세계문화소풍은 2021년 건강한 모습으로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
따뜻한 사골 육수로 부어서 먹는 음식이고, mie ayam은 칼국수.
아,
네.
꺼지는 거 아니죠?
선생님 다시 해야 돼.
사람들이
네. <laughs> 잘했어. 네.
돼지 등뼈 <laughs> 동그랗게 앉아서 오손도손 즐겨 먹는 음식이에요.
다시 갈까요?
네.
네, 날씨가 추워지면 <laughs> 몸보신을 위해 그리고 꼬치구이, 샤실릭 같은 기름진 많은 들어가는 음식을 아니 너무 틀렸어요.
다음 이야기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Bizga obuna bo'ling va albatta klass boshni unutmang.
Nhấn like, theo dõi kênh nhé mọi người.
Untuk cerita yang akan datang, tolong tekan subscribe dan like.
Если вам интересно, что будет в следующий раз, подписывайтесь и ставьте лайки.
បើចង់បានរឿងបន្ទាប់កុំភ្លេចជួយ like និង share ផងណា
Kung gusto niyo makakita ng marami, please like and subscribe. Mag-subscribe!
次の話が待ち遠しかったら、チャンネル登録といいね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